안녕하세요. 교육 담당자 다미쌤입니다. 혹시 무시험 편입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일반적으로 편입 지원을 할 때는 인문계열의 경우 편입 영어, 자연계열의 경우 편입 영어와 편입 수학을 평가합니다. 그러나 대학 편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런 영어나 수학 공부에 부담을 느끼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계신데요. 오늘은 2026년 무시험으로 편입이 가능한 대학들을 확인해보고 편입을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선 무시험 편입이 어떻게 가능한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무시험 편입은 공인영어 성적 편입 시험을 따로 반영하지 않고 전적대 성적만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대학 성적이 좋은 편이라면 편입 준비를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거죠. 무시험 편입이 가능한 대학이 있고 학교마다 요구하는 조건이 조금씩 다른데 대체적으로 일반 편입, 학사 편입 지원 자격과 성적이 반영된 성적증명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일반 편입 지원 자격은 정규대학교 2학년 이상 수료, 전문대학 졸업자, 마지막으로 학점은행제로 80학점을 이수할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반 편입은 조건이 낮아서 지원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은 편이에요. 학사 편입 지원 자격은 4년제 대학교 졸업자, 학점은행제로 140학점을 이수하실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학사 편입은 조건이 높기 때문에 지원하는 사람이 적어 경쟁률이 비교적 낮은 편이에요. 학교마다 요구하는 기준학점이나 지원 자격이 상이하기 때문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의 모집 요강을 꼼꼼하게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전적대학교 성적은 성적증명서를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편입을 살펴보며 알아보겠습니다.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편입 전형에는 전적대학 성적을 100% 반영하는 전형이 있어요. 성적 반영 방법은 총 취득 100분위 점수를 반영하는데 동점자가 있을 경우 전적대학 총 취득 학점, 전적대학 최종학기 성적 100분위, 전적대학 최종학기 취득 학점 순서로 편입생을 선발합니다. 이렇게 보통 전적대학 성적 반영은 총 취득 100분위 점수로 진행하는데요. 성적증명서에 100분위 성적이 기재되지 않았다면 편입대학의 성적 환산 기준에 의하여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무시험 편입을 진행하는 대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무시험 편입이 적용되는 대학교는 전국에 총 20개 정도 있습니다. 건국대 글로벌 캠퍼스, 단국대 천안캠퍼스, 동국대 YG캠퍼스, 상명대, 삼육대, 성결대, 가톨릭 관동대, 강남대, 대구 가톨릭대, 대진대, 안양대, 영남대, 원광대, 인제대, 제주대, 한경대, 한국공학대, 한세대, 한신대, 협성대 이렇게가 무시험 편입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대학 편입 전형은 매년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원 전 반드시 입학처를 통해 편입 모집 요강을 최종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오늘은 무시험 편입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편입은 원서 횟수 제한 없이 다양한 대학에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시험 전형을 통해 입학할 수 있는 대학을 상세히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전적대학 성적과 면접을 반영하여 지원 가능한 대학들도 있는데요. 편입은 많은 정보를 알고 있을수록 유리한 전략을 세워 더 쉽게 진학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선 따로 개별 문의 주시면 학습자님에게 맞는 커리큘럼과 상세한 플랜 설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 학습자분들 한해서 과제와 시험 관련 자료들을 제공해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성적이 높게 나오는지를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성적 관리가 필히 중요한 무시험 편입 과정을 준비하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